안녕하세요. 옥이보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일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개띠분들 마흔 살에 임술생. 아, 진짜 이분들 많이 힘들었죠. 진짜 죽어라 죽어라 했어요. 근데 사람마다 틀리듯이 몇 명이 안 힘들고 다 힘들었겠죠. <laughs> 저도 힘들고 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들었는데요. 옥이보살이 대박나시고 힘나시라고 기운을 드릴게요. 빡! 어머, 빡빡! <laughs> 웬 빡빡 팍팍! <laughs> 미쳤는가 봐. <laughs> 어, 이분들 진짜 첫 해에 첫 달에 우리 진짜 계획 한번 잘 세워볼까요? 그래서 움직이면 진짜 돌다리도 열 번 두드리면 우리가 안 무너진다 하잖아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내 노력 끝에도 힘이 없었어요. 진짜 안 받쳐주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헌옷을 벗고 우리가 새 옷을 갈아입자, 이런 경우인데, 이달도 진짜 한번 달려볼까요? 너무너무 좋은 달이고, 내가 인자 운이 인자 내한테 인덕도 있고, 인자 내한테 운빨이 받는갑다, 인자 금전 재물이 인자 내한테 좀 붙으려고 하는갑다 어 하십니다. 왜냐면 전에는 두 개, 세 개를 벌어도 금전이 모이지가 않았는데, 올해 이 신축년에는 일월달에 아오 백 원 넣으니까 이백 원 되네 아, 하는 달이랍니다. 이 달을 잘해야지만 우리가 그 다음 달, 그 다음 달, 우리가 열두 달, 여섯 달까지 가겠죠. 이 달은 내가 계획했는 대로 서서히 한번 움직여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금전 재물이 이제 서서히 길하게 들어온답니다. 오케이. 너무 사업자, 영업자 이래 하시는 분들 금전 운이 슬슬 오고, 내가 협력체에서 내가 일거리도 있고 발걸음이 어 좀 바빠진답니다. 서서히 가동 붙듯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월달 되면 더 붙고 삼월달 계속 바쁘겠죠. 이런 식으로 길한 달이랍니다. 어쨌든 잘 잡으셔서 어 잘하고, 우리가 어느 중에 오다를 따다가 뭐 이게 좀 잘 안 맞아서 또 못 따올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안 되니까 어쨌든 협력을 잘해서 잘 맞춰서 한번 하시는 것도 좋고요. 지금은 장사, 장사나 영업장이나 다 힘듭니다. 어, 하지만 이제 서서히 신축년이 되고 일월달이 되니 이제 조금 풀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힘든 경기가 어디 가겠습니까? 그죠? 회사 직장 이 다니시는 분들은 잘 판단하여 이동하시는 게 낫습니다. 내가 굳이 발가 주차 가지고 나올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회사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제자리에 아직 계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내가 금전 재물이 좀 길하고 좋다 하더라도 어, 될 수 있으면 확장하고 뭐 이런 거를 좀 어, 자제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기회로. 뭐 안 그러면 뭐 지금 뭐 화장하신 분들은 어쩔 수가 없지만 지금 새로 계획하고 뭐 이래가지고 뭐 움직이실 분이라면 조금 더 있다가 한번 움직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그리고 시험운은 또 좋아요. 이분들 자격증 되는 시험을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임용시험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도 이제 또 서서히 준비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어, 할까 말까 내가 이래가 떨어졌는데 올해 이래가 되겠나 이런 게 아니고 이달부터 다, 다시 한번 더 힘내서 임용 공직자 이런 시험도 한번 보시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직장 좀 내가 부족한 게 있으면 좀 보충을 해서 취업도 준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애정, 아우 너무 좋아라. 애인도 생겨서 알콩달콩 서로 애인이 생겨서 좋겠다. 어여 좀 잘 좀 한번 해보세요. 입 받치기 많이 하면 입 부르트면 난 이달에 책임 못 져요. 부부 서로가 마음은 통하는 데 있잖아요. 서로가 어 뭐 정신적으로 금전적으로 힘들다 보니 좀 냉한 기운이 있는데 서로 서로 맞춰서 손잡고 꼭 잡고 서로 끌어안고 이해해주면 조금 덜 하겠습니다. 그리고 병원 갈 일이 좀 생기겠네요. 이달에. 그것만 좀 유의하시면 되고요. 어여튼 요런 금전 운도 좀 풀린다 하는데 뭐 이동 이런 거 있잖아요. 요런 거는 조금 좀 뒤로 봐라 했잖아요. 그것만 좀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올해는 몸수가 좀 안 좋으니까 병원 갈 일이 있고 어, 그거 좀 챙기시고, 그거 좀 내가 저 가다가도 조금 넘어질 수도 있으니까 타박상 이렇게가 또 병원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만 유의하면 되고요. 없는데 또 돈 빌려달라는 것도 있어요. 금전거래는 놉니다. 그리고 누구한테 문서 이 기문 꽉 닫아야 됩니다. 이래 힘들수록 누가 좀 뭐 좀 해줄래 뭐 좀 해줄래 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기문 꼭 닫으세요. 오 학년 이 반에 아, 이제 경술생분들, 이분들 작년부터 참 이동이 많았습니다. 그죠? 어, 회사가 발령을 받아서 뭐, 어, 발령을 가, 뭐 정근을 간다든지 아니면 회사가 옮겨서, 어, 직장을 뭐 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어, 이런 변화가 무지무진했습니다. 자동차 이런 것도 바꿀 수도 있는 해운이었고, 이사를 갈 수도 있고, 부동산 매매 뭐 이런 것도 뭐 헌집 팔고 새집 가는 사람도 있고 한데, 올해도 이런 기운이 같이 좀 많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올해는 내가 노력 끝에 내 인정을 받는 달이라고 합니다. 발을 받는 또 해운이고요. 그리고 또 올해는 내가 하는 일이 많다 보니 좀 피곤해요. 그러면 자연히 금전운은 따라오겠죠. 금전 재물이 들어오니 길하다고 하십니다. 작년보다는 더 안정되고 이 금전이 옳게 잡힐 수 있는 해운이랍니다. 이익도 있고 사업자, 영업자, 내가 하는 머리에 아이디어도 생기고 내 하는 노력 끝에 어, 나를 도와주는 분이 생기다 보니까 내가 이익도 볼 수 있답니다. 어, 어쨌든 잘 좀 한번 해보시고요. 내가 신규 사업을 하려나 내가 개인 사업을 하려나 다시 이직을 하면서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소탄하게 크게 말고 자그마하게 움직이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간판을 거는 거겠죠. 어, 신규 사업이라는 거는. 그리고 이런 거 하실 때 미리 움직이신 분도 계시지만 지금 하려고 지금 시도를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 한 번 더 다시 정비하여 움직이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이사는 이때를 놓치면 안 됩니다. 이사를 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올해는 내가 이달에는 빨리 한번 이달에 일월달에 이사하시는 게 빨리 좋습니다. 양력으로. 그리고 내가 이 문서를 차고 뭐고 이 문서를 할 때는 일단 요거를 좀 잘 보고요. 크나큰 투자는 안 되고 내가 무리하면 뭐라 하죠. 맨날 아야요 혼난다 하죠. 이런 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코로나가 우리가 독감처럼 이제는 같이 갈 질병입니다. 어여튼 우리가 지금은 좀 조심할 시기고 또 하지만 더 조심해야 되고 밖에 나가서 입 벌리고 지금 술 먹고 밖에 나가서 회식을 하면 좀 힘들겠죠. 어머나 이러다 장사하는 하시는 분한테 맞아 죽는 거 아니야? 그래서 봐. 그래 알아서 우리가 마스크 <laughs> 밥물 때를 말하지 말고 <laughs> 밥 무야 되고 하니까 될 수 있으면은 가족끼리 어, 함께 될 수 있으면 열 명 이리씩 못 이면 안 되고요. 어, 내 식구들끼리 조촐하게 지금 아직은 좀 이래 움직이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어, 옷에 밖에 캠핑카 타고 다닌 거 있잖아요. 어선도선한 모습이 보, 보입니다. 어, 근데 오 학년 일반 이분들은 너무 좋아. 부부가 오손도손하대. 어, 너무 좋다. 어여튼 잘 좀 해봐요. 건강 챙기시고요. 신랑이 맨날 피곤하대. 이스불이 터지고 또 피곤해서 뭐 내내 처집니다. 어여튼 올해 이런 달에 보약도 해 먹이시고요. 한 두 재 정도 보약 해 드시고 그래야 또 열심히 밖에 가서 또 짭짤하게 이문도 있고 좋지요. 밥이 국력이지만 그래도 좋은 거 좀 챙겨 먹이시고 어, 자식 꼭 잘 나가다 보면 자식 새끼들 말 안 듣는 것들 하나 있어요. 데리고 오세요. 내가 알아서 해줄게요. 그리고 또 아들이 또 어, 경사스러운 소리도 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오케이. 어여튼 이 문서 확인만 좀 잘하시고 잘 판단하시고 움직이시면 손해는 없는 달이랍니다. 이 스타트를 잘 걸어놔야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뭐 십이월달까지 내년까지 보겠죠. 행복한 한 달 되세요. 학년 사반 무술생분들 인자 신축년 첫 달인데 사업 영업발이 이제 좀 안정되는 시기랍니다. 내 삶의 노하우, 나의 경력과 밑바탕으로 이때까지 이 경자년에 이 코로나 새끼 때문에 힘들었는데 받쳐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누가 뭐 가라 가라 한다고 가실 분도 아니고 가지 마라 가지 마라 한다고 안 가실 분들 절대로 아닙니다. 내 주관이 너무 뚜렷하기 때문에 퇴직을 하셔서 뭐 또 새로운 그것도 하시려고 하는 분도 계십니다. 이런 분들 뭐 비미 알아서 하겠습니까?
어여튼 움직이시는 거는 괜찮습니다. 그러나 문서 관계에 우리가 또 잘 좀 해야 되는 거죠. 좋은 운도 좋은 운이지만 안 좋은 것도 또 같이 들어올 수도 있으니 이달에는 좀 문서에 대한 거를 한 번 더 찍고 한번 넘어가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사업자, 영업자, 아우 진짜 좀 영업발이 보입니다. 조금 천천히 간다 해서 나쁠 건 없지만 일 년이나 걷는 세월이 넘도록 힘이 들었습니다. 인자 시작의 기초라고 보면 됩니다. 이제 첫 달에 첫 해운에 단추를 다는 격이니 힘을 내서 열심히 다녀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좀 처음에는 조용조용하게 이래 움직이는 것 같아도 나중은 바빠지고 괜찮으니 힘을 내시고 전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회사 직장자 아까 얘기했죠. 퇴직하시고 아직 뭐 계신 분도 있지만은 명예의 운도 아직은 있습니다. 어, 명성도 없겠네요. 그 올해는 인간하고의 좀 부딪히는 게 없습니다. 작년에는 어, 문서 관계에 뭐 이런 부분에도 좀 말도 많았고 또 우리가 묵어놓은 것도 좀 안 팔리고 했어요. 근데 알박기식으로 좀 튀는 사람도 있고 재미 본 사람도 있습니다. 문서 변동, 이동, 뭐 투자 매매 괜찮습니다. 하지만 잘 판단하여 움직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지혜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지혜라 하는 말은 좀 서서히 움직이시는 거잖아요. 지혜라 하는 말은 변동, 음, 이런 것도 좋고 하니까 조심하시고 가정에 어, 화목하겠습니다. 자식 화목하겠습니다. 경사소리 올해 이달에 들어오겠습니다. 아들이 작년에 만나서 이달에 결혼한다 할 수도 있습니다. 심장 건강 지병으로 재발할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요. 어, 위, 기관지 이런 거 좀 조심하시고요. 관절 이런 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자분들 어여튼 몸에 좋은 것도 좀 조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자분들이 기운이 좀 많이 딸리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뭐 다른 거는 별 그거는 없습니다. 고맙습니다. 옥이보살이었습니다. 행복한 한 달 되십시오.